지난 이천팔 년 종영한 불후의 명곡 일 편은 시대를 풍미했던 주옥 같은 곡들을 다시 부르면서 옛 향수에 다시 빠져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전설적인 그룹 넥스트의 신해철 씨도 출연했었죠. 세월이 흘렀어도 열정 많은 그 시절 그대로였죠. 그리고 매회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는 김성은 씨의 음 이탈 또한 하나의 볼거리였죠. 자, 그런데 바로 어제 불후의 명곡 투 전설을 노래하다의 제작 발표회가 열렸습니다. 이날 제작 발표회는 앞으로 불후의 명곡 투를 이끌어갈 여섯 명의 아이돌 가수들이 참석했는데요.
안녕하세요, IU입니다. 네, 저도 어, 지금 <laughs> 굉장히 많이 떨리고요. 평소에 어, 인사만 하고 이렇게 지냈던 동료분들이랑 같이 노래를 부를 수 있게 되어서 되게 기쁘고요.
IU 씨 외에도 슈퍼주니어의 Yesung, 샤이니의 종현, 시스타의 효린, 그리고 비스트의 요섭 씨와 투에이엠의 창민 씨가 참여하게 됐죠.
다들 댄스를 하시면서 하는 무대에서 하시는 부분이 있고 저는 가만히 서서 노래를 부릅니다. <laughs> 네, 그만큼 저한테는 조금 큰 부담이 되기는 하는데요.
불후의 명곡 투! 아이돌 가수들이 출연해 선배들의 노래를 자신의 색깔로 해석해 일반인 평가단 이백 명 앞에서 대결을 펼쳐 우승을 가리는 방식이라고 합니다. 자, 이번에는 김구라 씨와 신동엽 씨가 엠씨를 맡았고요.
나는 가수다가 어떻게 보면 드라마로 따지면 어, 대하 드라마라면 저희는 아, 청춘 드라마.
네, 청산유수입니다. 역시 김구라 씨다워요. 자, 이 시대를 대표하는 아이돌 그룹의 대표 주자로 나온 육 인인 만큼 자존심을 건 경연이 될 것 같은데요. 자, 같은 그룹 멤버들도 관심이 많겠죠?
어, 저희가 멤버가 많기 때문에 항상 어, 뭐 브릿지나 사비나 멤버들 뒤에서 노래를 제가 열심히 했었는데 이제 앞에 나와서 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인 것 같다는 얘기를 하시, 하더라고요.
오늘 어, 제가 공항에서 바로 이렇게 어, 촬영장으로 왔는데 키군이 저에게 어, 일 등 못하면 숙소 들어올 생각하지 마라.
이야, 이건 목숨 걸고 해야겠는데요. 이어서 각자의 라이벌을 꼽아달라는 질문에는 모두 이구동성으로 IU 씨를 지목했습니다.
IU 양이 제가 가장 경계해야 될 사람 같다고 생각을 해요.
네, 지금 전반적인 분위기가 IU 너만 없으면 우리 참 행복할 텐데 이런 거거든요.
자, 그렇다면 IU 씨가 생각하는 라이벌은 누굴까요?
예, 그러니까.
종현 씨가 예, 제일 예, 기대가, 샤이니 노래 중에 잠꼬대라는 곡을 듣고 제가 목소리를 되게 좋아하게 돼서요. 종현 씨가 굉장히 기대가 되고.
저는요, 여섯 분 모두 기대됩니다. 자, 그동안 어느 무대에서도 볼 수 없었던 아이돌들의 놀라운 노래 실력과 치열한 대결! 오는 유월 사일 첫 방송에서 펼쳐진다고 합니다. 많이 기대해 주세요.